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이야기 주제는요. 여러분들 혹시 살아가면서 위기의식, 내가 정말 지금 현재 위기가 아닌가, 곧 나에게 위기가 닥쳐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위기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셨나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주제는요. 내가 과연 위기 상황인가 아닌가, 그리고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 각 개인마다 모두 다르겠지만 위기 상황을 현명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대처하는 우리 자세 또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편하게 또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위기, 나에게 과연 위기가 언제쯤 다가올 것인가, 나에게 위기의 순간이 언제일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특히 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젊으신 분들, 이제 갓 들어온 이제 신입사원 20대부터 30대 젊으신 직장인 분들은 아직까지 내가 위기의식이 또 본격적으로 내가 정말 피부에 와닿거나 아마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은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마 40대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 특히 50대 퇴직에 점점 가까우실 분들, 정말 내가 이 직장 생활에서 안정적으로 이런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현실적으로 오래 남지 않았구나. 이거 내가 회사에서 나가면 내가 뭘 해먹고 살지? 이게 바로 아마 위기의식에 내가 이제 그걸 인식하고 나서 아마 처음으로 내가 위기가 아닌가, 지금 내가 뭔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느끼는 첫 아마 그 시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내가 정말 위기감을 느낀 적이 아마 최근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내가 위협감을 느낀다거나 그런 위기 말고요. 내가 지금 현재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와중에서 이 안정적인 생활이 언제까지 내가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런 위기의식 혹시 느껴본 적 계시는가요? 자, 저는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왜 말씀드리냐면요. 참 살아가면서 우리가 직장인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렇게 또 자영업, 1인 기업을 하고 있고 또 부동산 투자는 또 나름대로 부동산 투자도 하고 있지만 참 이 매 순간순간마다 이 살아감에 있어서 편안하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쭉 큰 걱정 없이 살아가면 참 우리가 좋겠지만 참 인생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항상 저도 투자를 하고 또 이렇게 창업을 하고 예전에 또 직장을 다녔지만 각각 또 해당 분야에서 내가 몸담고 있는 분야, 몸담고 있는 회사 또는 기업 이런 데서 항상 내가 살아가면서 가지고 위기의식이라는 것은 항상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닌가. 필수적으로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내가 위기의식을 느끼고 싶지 않아도 내가 어쩔 수 없이 나에게 그냥 다가오는 것, 자연스럽게 오는 것 같지, 그렇게 느껴. 제가 오늘 이 위기의식을 왜 말씀드리냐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창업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또 부동산 투자라든지 말씀드렸지만 직장 생활을 했지만 참 이 위기라는 것, 내가 과연 준비할 수 있는 것인가 또는 내가 대처할 수 있는 것인가, 미리 내가 다가올 위기에 대해서 미리 내가 그것에 대해 인지를 하고, 아, 내가 곧 위기 상황에 빠지기 때문에 언젠가 나는 그 힘든 상황, 그 위기 상황을 대비해서 현재 지금 안정적인 상황일 때 나는 뭔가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를 미리 참 내가 알았다면 이 좀 준비하고 위협에 이 대비함에 참 좋을 건데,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 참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적으로 몇 년 정도 하다가 이제 또 창업, 이런 또 이렇게 자영업 시장에 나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위기의식을 느껴본 적은 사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업 자체가 일반 제가 공기업 다닐 때 말씀드렸고, 공기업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내가 특별하게 잘못을 크게 했다거나 또는 무언가 내가 크게 회사에 손실을 끼쳤다거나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이야 정년까지 이제 보장되는 회사였기 때문에, 아, 내가 나만 똑바로 하면, 나만 내가 주어진 일에 똑바로 하고 있으면 크게 문제가 없겠구나. 크게 내가 정년까지 가는 거에 대해서는 큰 힘든 상황, 그 위기 상황 없이 나는 이렇게 남들 부러워하는 직장 다니면서, 아, 또 월급도 적게 받는 게 아니고 연봉도 많이 받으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것에는 큰 문제가 없겠다. 나만 똑바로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지냈는데, 한 10년 이상 쭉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 길이 내 길은 아닌 것 같다. 이게 내가 과연 지금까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 4년까지 어려운 이 공기업에 취업해서 과연 내가 이 직장을 계속적으로 행복하게 다닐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의문을 가지다가 결심을 한 거죠. 아, 이 길로 갔다가 내가 돈은 많이 벌지언정 안정적으로 퇴직할 때까지 정년까지 계속적으로 갈지언정, 아, 내가 행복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 제가 영상 내가 살아가는 이 모토, 그러니까 어떤 거에 중간점을 둬야 될 것인가를 봤을 때 안정적이고 이런 거 다 좋지만 행복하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한 결단을 지금 내리지 않으면 40대 가고 정말 나이가 점점점 들면 들수록 나는 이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위기의식이 들었기 때문에 아마 과감한 결단을 하고 지금까지 이런 생활을, 자영업이라든지 1인 기업 활동을 그냥 지금까지 제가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말씀드리는데요. 자, 지금 일반 저처럼 공기업을 다니셨던 분들은, 지금 또 다니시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요. 회사 자체가 크게 위험하지 않을 정도, 일반 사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똑바로 내 일만 정확하게 한다면 크게 위험한 상황, 크게 내가 그런 위험 상황에 빠지지 않겠지만, 대기업이라든지 특히 대기업도 요즘에 한 40대 정도만 되면 제 친구들 말만 들어보면 회사에서 참 이 나가라는 이 막 압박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지금 벌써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기업도 그런데 만약 중소기업, 이 참 힘든 열악한 기업에 있는 회사는 아마 더 그럴 것이다. 일은 더 많이 업무 강도도 높고 정신적 스트레스도 많이 받겠지만 그것에 비해서 연봉은 또 낮은데 더 중요한 고용 불안감이 있지 않는가 더 크게. 제 친구들도 일반 중소기업 업체에 다니는 친구들은 이미 벌써 회사를 퇴직한 친구들도 많고요. 또 다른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서 동종업계에 비슷한 회사에 가기 위해서 지금 또 다시 재취업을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 지금 내 나이가 젊은 나이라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다른 사람들의 시선, 사회의 시선이라든지 타인의 시선에서는 이미 우리 나이가 벌써 대체할 그럴 나이가 됐는가? 물론 이제 젊은 사람들에게 대체가 되겠지만 벌써 우리가 한 기업에 이미 물론 이제 부품으로 살아갔겠지만 안타깝지만 벌써 이 낡아서 갈아 끼워야 되는 그런 부품에까지 우리 나이가 그렇게 벌써 다가온 것인가? 이 제 영상을 보면 아유 젊은 사람이 뭐 그런 생각하네 하겠지만 저보다 더 연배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벌써 현실적으로는 40대가 다가온 저희 나이 때만 해도 벌써 제 친구들이 이미 퇴사의 압박, 이 타의적이죠. 나는 계속 회사를 다니고 싶은데 회사적으로 봤을 때는 그 연봉으로 너에게 줄 그게 안 된다고 그래서 판단하겠죠. 그래서 내보내고 더 젊은 이 능력 더 좋고 더 낮은 연봉으로 충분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젊은 사람들로 대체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이걸 봤을 때 와, 지금 벌써 이런 위기가 온 것이 아닌가. 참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면서도 제가 친구들 만나면서 또 미리미리 한 번씩 얘기를 하죠. 야, 그러면 뭔가 대비할 상황이 있는가? 지금 너에게 지금이 가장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 상황에 빠진 것 같은데 혹시 이 위기를 대처할 만한 또는 준비를 하고 있을 만한 뭔가 있는가? 물어봤을 때 제 친구들 예를 들어서 한 10이면 한두 명 정도가 그 다가올 위기에 대해서 대비를 해서 이미 이직을 했다거나 다른 좀 더 좋은 회사에 있을 때 이제 공부를 해서 이직을 한 거죠. 이미 나오라고 하기 전에. 그런 친구들은 거의 극소수에 불과하다 보고요. 나머지 8, 9명 정도는요. 이런 위기가 다가올지를 예상은 이미 마음속으로 하고 있었지만 대비를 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뭔가 특별한 걸 활동을 하고 있는가 또는 뭔가 공부를 하고 있는가 또는 아니면 무언가 이직 준비 또는 아니면 또 제2의 준비, 저처럼 예를 들어서 창업 준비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물어보면 안타깝지만 이 준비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저에게 뭐 그런 거를 속 시원하게 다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저한테 얘기를 하지 뭐 정말 하고 있는데 준비를 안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친구는 없을 것 같은데, 정말 안타까운 현실은 좀 별다른 준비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벌써 위기가 내 코앞에, 코앞도 아니죠. 이미 내가 위기 상황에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나는 뭔가 그 위기 상황을 탈출해야 할 만한 뭔가 준비라든지 이게 돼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부분의 친구들이 아니, 뭐 이런 위기가 왔어도 어떻게 되겠지 이런 생각인 거예요. 지금 이 저 내막에 들어가 보면요. 지금 내가 이렇게 위험해도 내가 이력서, 왜냐면 지금까지 내가 경력사항이 있기 때문에 이력서 이렇게 좀 해가지고 경력사원으로 동종업계에 이력서 내면 별로 어렵지 않게 이제 회사를 취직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내막에 그런 생각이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되면 다행이지만 이 참 우리나라 현실 상황에서 과연 그게 제대로 될 것인가. 우리 나이 때 벌써 이제 내년 내후년 되면 이제 40대를 바라보는 이런 나이에 과연 일반 기업에서 우리 나이 때 사람들을 경력직으로, 그것도 이 사람 실적이라는 게 다 볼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 기존에 있던 회사에서 제대로 했는지 일을, 아니면 뭔가 실적이 있는지, 뭔가 뚜렷한 뭔가 성과가 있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라면 당연히 다 보겠죠. 경력직으로 할 때 뭔가 이 사람들이 제대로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보고 뽑아갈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회사, 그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도 그냥 있는 둥 없는 둥 많은 둥 그냥 회사를 다녔다거나 최선을 다하지 않고 그냥 묻혀서 그냥 살았다거나, 그런 사람들을 과연 경력직으로 뽑아갈 회사가 있겠느냐? 냉정하게 물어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참 긍정의 대답을 한 기업 그 인사 책임자들은 제가 볼 때는 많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드린 주제, 과연 내가 위기 상황에도 불구하고 과연 나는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위기가 다가오고 있는데도 나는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면 이미 위기가 오고 있는데도 인지하기 싫은 내 마음속에 깊은 뭔가 있는 것이 아닌가. 내 위기가 아닐 거야. 저것은 남들의 위기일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왜냐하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회사에서 나는 인정받고 있고 뭐 나를 나가라고 할 뭐 특별한 이유가 없을 것 같으니까 나는 지금 회사에서 열심히 할 거야. 저 다가오는 위기, 회사 내부적으로 들려오는 어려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회사가 어렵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회사가 매출도 안 나오고 어렵고 이런 얘기, 요즘 뭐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들으실 건데요. 저거는 남 얘기라는 거죠. 남 얘기고 나는 아닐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니까 제 친구들도 아마 그렇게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지 않는 게 아닌가. 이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죠. 야, 지금 그러면 안 돼. 지금은 내가 볼 때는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야. 왜냐면 지금 혹시라도 해서 지금 옆에 친구들 타의적으로 퇴사를 압박받아서 퇴사한 친구들 보면 알 수 있지 않는가. 자, 이 친구 봐. 이 친구는 이제 이직한 친구를 보고 이제 얘기했죠. 이 친구는 미리 현직에 있을 때 준비를 했다. 영어 공부라든지 또는 또 다른 그쪽 이직할 회사에 뭔가 거기에 맞는 경력사항이라든지 또는 영어 성적이라든지 또는 자격증이라든지 미리미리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해서 나에게 위기가 닥쳤을 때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이죠. 근데 자, 너를 봐라 이거죠. 냉정하게 얘기했죠. 자, 네가 지금 영어 성적 준비했어? 아니면 자격증 뭐 딴 거 있어? 또는 회사 내부적으로 네가 뭔가 이루어놓은 성과, 뚜렷한 성과라든지 뭔가 그게 뭔가 있는가? 성과물이 너의 독단적인 뭔가를 빛낼 수 있는 만한 뭔가 있는가 이거죠. 자, 이 질문했을 때 다가오는 대답은 다 회의적이었던 거죠. 아, 그런 거 없고 그런 거 준비하고 있지 않고, 아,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야, 근데 지금 너 뭐해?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아, 뭐, 아이, 뭐 그렇게 해도 괜찮을 거야. 나 지금 뭐 아직까지 우리는 젊고 저 뭐 위기 상황 있어도 나는 아닐 거야. 다른 사람들 능력 없는 사람들 많아. 우리 회사에 내보다 선배도 아직까지 다니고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정말 이 팩트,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중심이 그 친구한테 제가 계속적으로 찔러서 탁탁 얘기하고 있는데 본인은 자꾸 아니라고 이제 탁탁 쳐내는 거죠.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아, 이런 위기의식이 왜 저 친구는 없지? 나는 제가 봤을 때는 있는 거죠. 저 친구도 위험한데. 왜냐면 저 지금 그런 업계, 제 친구들이 많은 업계들이 이제 보통 저녁에 이제 를 낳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전자회사 또는 뭐 우리가 예전에 제가 졸업할 때만 해도 가장 활황기였던 조선소, 철강, 자동차 이쪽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 중공업 이쪽이 대부분 제 친구들이 거의 다 있는데요. 정말 대기업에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뭐 몇 손가락에 드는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들 제외하고는 일반 중소기업, 중견기업 또는 소기업에 다니는 친구들이 지금 벌써부터 그런 퇴사 압박을 받고 있다는 거죠. 이미 퇴사를 했다고 제가 말씀드린 친구도 있고요. 그래서 이직을 했는 친구도 벌써 있고. 자, 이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친구 한 10% 정도는 이미 준비를 해서 이직을 해서 그보다 본인의 회사보다 더 좋은 회사로 간 친구도 있는 반면에 대부분의 8, 90%의 친구들은 뭔가 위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지 않는, 또는 그 위기가 나의 위기인지도 모르는 친구들, 또는 위기가 왔는데도 외면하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그게 안타까운 거죠. 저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혹시나 제 유튜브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젊으신 분들도 많고 어느 정도 제 나이 또래 분들도 많고 또는 나이가 있으신 분도 많을 건데요. 이 과연 위기의식, 제가 방금 예를 빗대어서 제 친구들의 취업 문제 또는 회사 취직 문제 관련해서 고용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또 다른 위기적인 문제가 나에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젊으신 분들 또는 저처럼 이렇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또는 이미 퇴직을 하시고 이렇게 별다르게 뭔가 없으신 분들, 위기라는 거죠. 왜냐?
특히 더 40대, 50대 넘으셔가지고 제가 가장 말씀드리는, 내가 안정적으로 이 회사라는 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평생 나를 책임져 주지 않고 평생 동안 나의 인생, 나의 가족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 게 회사잖아요. 내가 그 시간을 회사 가가지고 바친 만큼 거기에 대한 대가로 내가 받는 게 그 월급이라는 건데, 그나마 내 시간을 어떻게 바쳤던 간에 월급은 받았단 말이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생겨서 그 현금으로 관리비 내고 애들 키우고 또 차량 유지비, 통신비 내고 아파트 관리비 내고 마트 가서 식재료비 사고 아니면 외식하고 영화 보고 그 돈으로 하시잖아요. 카드를 다 긁으시면서. 자, 그런데요. 40대, 50대 점점 지나서 나의 고용 불안, 회사에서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그런 안정적인 내가 기존에 했던 그 월 기존 기본적인 생활을 내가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그런 위기의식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월급을 받아가지고 카드 대금을 다 이렇게 다 상쇄했지만 내가 나중에 회사를 나오는 경우 뚜렷한 내가 꾸준한 현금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한 달, 두 달, 세 달을 살아감에 있어서 몇 달은 버틸 수 있겠지만 계속적으로 내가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 내 스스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위기의식, 그런 위기 상황에 대해서 내가 과연 그거에 대한 준비가 되었는가? 현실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 것인가? 자, 답이 명확치 않다. 제 친구들처럼 아직 뭔가 준비를 하지 않거나 그 위기가 왜 꼭 내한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로 생각하시는 분들, 그 위기는 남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 위기가 왜 나에게 찾아오지 않겠느냐는 거죠. 나를 향해서 지금 이렇게 쭉 돌진하고 있죠. 그 위기라는 놈이 언젠가는 나에게 찾아온다는 겁니다. 물론 반갑지 않은 손님인데도 불구하고 언젠가 나에게 찾아오겠죠. 우리가 천년만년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CEO라든지 회사의 사장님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회사를 나와야 되고 언젠가는 월급이 끊기는 그런 시절이, 그런 시기가 미래에 언젠가는 다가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위기를 언젠가는 나는 준비를 해야 되고 지금 그 위기를 미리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는 정말 큰 어려움에, 더 큰 어려움에 우리는 빠질 것이다. 그렇게 오늘 말씀드리면서 제 친구들의 예를 들면서 오늘 또 이런 위기의식 한 번쯤 느껴보실 필요가 있는 거야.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긍정적인 생각, 제가 말씀드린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떻게 밝은 생각, 생산적인 사고 다 좋습니다. 맞지만 이런 거를 생각하는 그 와중에 우리는 위기의식, 또 다른 뭔가 위기를 대비하는 마음의 자세라든지 뭔가 우리 행동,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없이 나에게는 이렇게 밝은 것만 있을 거예요. 물론 긍정적인 이런 생각, 사고방식 다 좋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다 좋을 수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에 대비해가지고 미리미리 지금 현재 안정적일 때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큰 어려움에 나중에 언젠가 곧 빠지게 된다. 그렇게 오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자, 위기라는 것이 꼭 남의 것이 아닌 내 것으로 곧 다가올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위기라는 놈은 언젠가는 우리를 찾아온다. 그럴 때 이 친구를 어떻게 해서 잘 구슬려 가지고 토스해서 딴 데로 확 밀쳐낼 것인가, 영원히 나를 찾아오지 않게 할 것인가는 지금 내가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내가 행동하는 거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영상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저에게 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위기라는 놈을 현명하게 잘 대처하고 잘 주무리고 해서 영원히 나에게서 저 멀리 정말 떨쳐버릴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 다크호스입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